안녕하세요. 진단이 뭐예요 채널입니다. 얼마 전 식약처가 문신용 염료를 2020년부터 직접 관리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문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식약처는 지난 4월 5일 문신용 염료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위생용품관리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그간 환경부는 생활화학 제품 및 살생물제의 안전한 관리 방안에 관한 법률에 따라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으로 관리해 왔는데요. 납, 수은, 안티몬과 같은 중금속과 색소 등 82종의 물질에 대한 함유 금지와 함량 기준을 두는 등 기준 규격을 설정해서 영업자가 자가검사 후 시판할 수 있게 해왔습니다. 하지만 가습기 살균제 사건 이후 생활화학 제품에 대한 국민의 불안이 증가함에 따라 정부 합동으로 생활화학 제품 안전관리 대책을 2016년 11월 19일 마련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체에 직접 적용되는 제품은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관리하기로 했는데요. 위생용품이나 문신용 염료 등을 식약처 소관으로 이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식약처가 이번에 발표한 고시 개정안을 살펴보면 문신용 염료를 위생용품으로 지정하는 것, 문신용 염료 제조 수입업에 대한 신고, 문신용 염료를 품목 제조보고 대상 물품으로 지정, 위반 횟수에 따른 과태료 차등 부과 기준 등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문신용 염료를 정부가 규제하려고 할까요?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듯이 공무원이 정말 할 일이 없어서, 아니면 그네들 일자리 늘리려고, 한편으로 자기 밥그릇 챙기려고 쓸데없는 정책을 만들어서 아무 문제 없이 문신을 잘하고 있는데 왜 규제하려고 할까요? 이 입법 예고안은 2019년 7월 개정해서 2020년 1월 1일 시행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올해 11월이나 12월쯤 되면 문신용 염료를 제조, 수입, 판매하는 분들은 위생교육, 품목 제조 보고나 수입 신고 등 규제가 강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아마 불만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왜 규제하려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에서 문신과 관련한 통계부터 한번 간단히 살펴보죠. 2017년 한국타투협회에서 나온 자료를 잠깐 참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영구화장을 포함해서 문신업에 종사하는 분들은 약 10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상당히 많죠. 다른 일을 함께 하면서 이 문신업을 하시는 분들까지 다 포함을 하면 약 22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군요. 반영구화장을 포함한 문신은 매년 약 650만 건 정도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 시장 규모는 약 2조 원이라고 하는데요. 잘 가늠이 안 가시죠? 2017년 화장품의 전체 시장 규모는 약 9조 원이라고 하니까 생각보다 꽤 큰 편입니다. 그럼 그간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규제를 하는 걸까요? 국내 사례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9년 식품의약품안전청 조사 결과에 따르면 30개 제품 중에 27개 제품에서 중금속이 검출되었다고 하는군요. 2013년 소비자보호원의 조사에 따르면 11개 제품 중 3개 제품이 부적합을 받았고요. 2016년 한국소비자보호원 결과에 따르면 25개 제품 중 12개 제품이 부적합을 받았다고 합니다. 거의 절반 정도가 부적합이라는 셈이죠. 2016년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5개 제품에서 안전 표시 기준 위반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럼 해외는 어떨까요? 2016년 유럽에서 유통 중인 문신용 염료를 수거 검사를 했습니다. 그 수거된 제품 중에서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는 수거 제품 중 43%에서 1차 방향족 아민은 14%에서 중금속은 9%에서 보존제는 6%에서 미생물 오염은 11%에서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른 것도 사실 심각합니다만 미생물 오염은 좀 더 심각해 보입니다. 문신은 피부에 손상을 주면서 피부 내로 염료를 주입하는 방식인데요. 잉크에 박테리아 등 미생물이 있다면 바로 직접적인 감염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문신용 염료는 기본적으로 무균 상태여야 됩니다. 문신과 관련해서 부작용도 꽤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2008년 녹색소비자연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문신 시술을 받은 349명 중 약 10% 가까운 34명에서 피부 손상, 통증, 상처 흉터 등 부작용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미국 FDA에서는 2004년부터 2016년까지 363건의 문신 관련 부작용 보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유럽은 2005년도부터 2015년까지 유럽 비식품 위험 제품 신속경보 시스템을 통해서 문신과 관련한 부작용을 126건 확인했다고 하는군요. 2016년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출판한 서아 문신 안전관리를 위한 기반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결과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문신용 염료에서 검출된 물질들을 표로 만들어서 나열해 놨는데요. 문신 염료 중 색소로 사용하는 것들은 단일 아조 안료, 나프톨 AS 안료 등이 있고, 문신용 염료의 색소 화합물로는 수은, 카드뮴, 코발트, 크롬 등이 있으며, 검정색 색을 나타내는 경우는 카본 블랙이나 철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문신용 염료에 흰색을 더해서 색감을 조정하는 물질로 사용하는 titanium dioxide 그리고 알루미늄인데요. titanium dioxide는 우리가 흔히 자외선 차단제에 들어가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합성 유리체나 아조 안료의 분해 생성물로서 나프톨 AS나 5메틸 5 나이트로알라닌 등 여러가지 물질들이 들어있고요. 검정색 염료 내의 열분해 잔존물로는 PAHS 그리고 페놀 등이 검출된다고 합니다. 검정색 염료 중 불순물은 굉장히 많은데요. dibutyl phthalate나 diabenzone furan 등 여러가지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자료에 유해 사례 유형에 대해서 정리해 놓았는데요. 국내 17건, 국외 60건 정도의 문헌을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문신과 관련한 급성 감염은 마이코박테리아, 전염성 연속종, 포도알균 감염 등이 있었고요. 만성 감염으로는 2차 매독이나 C형 간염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는군요. 전통 사모아 문신에서는, 전통 사모아 문신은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통 사모아 문신에서는 괴사근막염이나 봉화직염이 발생한 사례가 있다고 하는군요. 면역 관련 질환으로는 육아종이 가장 많았고 이외에 거짓 림프종, 영어로는 pseudolymphoma, 유육종, sarcoidosis, 알레르기 반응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암이 생긴 경우도 있었는데요. 편평상피세포암이나 악성 흑색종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기타로는 색소 침착, 즉 원하지 않는 부위에 색소가 침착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색소가 다른 곳으로 번지거나 아니면 MRI를 찍는 동안에 이 타투로 인해서 신호가 방해를 받는 그런 경우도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런 유해 사례의 원인으로는 앞서 한번 언급된 염료에 박테리아 오염이 있다든지, 염료 내에 중금속이 들어있다든지, 바늘을 반복적으로 사용한다든지, 비위생적 시술 환경에서 시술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숙련되지 않은 시술자 때문에 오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자료에서는 국내 서화 문신 실태와 관련해서 2015년도에 조사한 상황들을 조금 적어 놨습니다. 간단히 좀 언급을 해보면, 첫 번째로 시술자 관리와 관련해서 자격 발급이나 면허 교육, 보수 교육 등 이에 관한 내용은 거의 없거나 아니면 도제식 교육과정 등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시술자 관리와 관련해서 아직 자격 발급과 관련한 내용이 없으며 시술자의 면허나 보수 교육 등은 사실 기본적인 교육과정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소와 관련해서 개설 자격이나 허가, 면허 갱신 주기, 시설 기준과 관련해서는 시설자가 허가 없이 임의로 업소를 계속하고 또는 사업자 등록 시에 액세서리 판매나 아니면 디자인 사무소로 개설한다고 하는군요. 시설 기준의 경우에는 국외 사례를 참고해서 자의적으로 개설한다고 합니다. 위생과 관련해서는 문신 시술 절차에 대해서는 정해진 가이드라인이 없고요. 멸균 방법은 자의적으로 판단해서 소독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폐기물의 경우에는 일회용품을 사용하나 일반 쓰레기 또는 고철로 폐기한다고 합니다. 보호장비의 경우에는 장갑이나 앞치마 등을 착용하지만 교체에 대한 어떠한 지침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혈액매개 질병 예방과 관련해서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백신 예방접종도 자의적으로 판단해서 시행한다고 하는군요. 피술자 최소 연령, 즉 문신을 받는 사람의 최소 연령의 경우에는 자의적 판단으로 미성년자는 시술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연료와 관련해서 사용 염료는 과거 먹물 등을 이용했지만 최근에는 시판 문신용 염료를 사용하고 간혹 가짜나 아니면 저질 염료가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염료와 관련해서는 일회용 잉크캡에 들어서 사용하는데 가끔 희석할 때 수돗물로 희석하기도 한다는군요. 기타와 관련해서 동의서 등은 일부 사용하기도 하지만 필수는 아니고요. 설명 의무도 위험에 대한 설명보다는 사후 관리에 관한 내용 서면 전달한다고 합니다. 유해 사례 보고는 딱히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자료는 2015년도에 정리된 자료라서 현재와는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있으니 감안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이죠. 타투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검은색 연료에는 카본 블랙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 카본 블랙은 IARC 발암물질 분류에서 보면 2B 그룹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이유로 식약처에서는 문신용 염료를 위생용품으로 규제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신과 관련한 부작용과 그에 따른 규제가 왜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문신은 화장과는 달리 사실 되돌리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받기 전에 꼼꼼히 살펴보고 천천히 선택해도 늦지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문신을 하고 싶은 분들께 두 가지 조언을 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로 빨간색이나 초록색 등 화려하거나 다양한 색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알레르기 반응들이 이런 염료에서 더 많이 나타난다고 하는군요. 두 번째로 문신하는 부위와 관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햇빛에 많이 노출되는 부위나 기계적 자극이 많이 일어나는 부위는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피부 속이라도 햇빛으로 인해 광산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색깔이 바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기계적 자극이 많은 부위, 사실 이곳은 잘 하진 않지만 예를 들자면 발바닥 같은 부위는요, 거의 매일 압박과 마찰 자극이 일어나기 때문에 염료가 피부 밑에 잘 있지 않고 주변 조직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발바닥 외에도 팔꿈치 같은 부위가 가장 대표적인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암 문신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음에 들지 않게 변할 수가 있기 때문인 거죠. 오늘 문신과 관련해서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문신을 고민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